안녕하세요, 꼬마중고차 김팀장입니다. 오늘도 역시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추천드리기에 가지고 나온 중고차는요, 벤츠의 시그니처 모델 바로 벤츠 뉴 E클래스 차량으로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의 공식 명칭은 벤츠 뉴 E클래스 E300 휘발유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스펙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2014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14만 킬로, 단순 교체도 전혀 없고요. 보험 이력도 영원인, 그리고 미세누유도 전혀 없는 정말 컨디션 좋은 차량입니다. 동일 차종 외에 다른 차종이 궁금하시거나 중고차 시세가 궁금하신 분들 저희 아래 꼬마중고차 사이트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랑 같이 전면부부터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네, 전면부를 설명드리기 전에 가격이 정말 궁금하실 텐데요. 저희 꼬마중고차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 1690만 원이면 2014년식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 영원인 벤츠 E클래스의 오너가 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의 바디 색상은요, G색 바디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SK 엔카 진단까지 마친 정말 안전한 차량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전면부를 보실 땐 제가 늘 설명드리듯이 앞유리 쪽부터 이렇게 꼼꼼하게 보셔야 되는데요. 앞유리에도 뭐 썬팅이 뜨거나 앞유리에 돌팀이 있다거나 이런 흔적 없이 정말로 깨끗한 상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본네트도 굉장히 긴 본네트에 스톤 칩 하나 찾아볼 수가 없고요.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그리고 우뚝 솟아있는 벤츠 엠블럼마저도 훼손 상태 없이 깔끔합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 내려와서 이 그릴 부분에도 뭐 정말 작은 스크래치나 뭐 작은 흠집 이런 것도 전혀 찾을 수가 없고요. 이 헤드라이트도 굉장히 긴 헤드라이트인데 여기도 뭐 스크래치, 습기, 백화 이런 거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전방의 옵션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범퍼 하단부마저도 스크래치 하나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차량 측면부로 설명 이어나가 볼 텐데요. 아까도 강조드렸다시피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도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앞에 범퍼 그리고 휀다, 본네트의 단차, 단색 이런 건 당연히 찾아볼 수가 없고 정말 현 상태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 휠에도 작은 주차 스크래치 여기 하나 보여지긴 하네요. 이 부분을 제외하고는 뭐 휠 부분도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60% 이상 남아 있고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 훼손 상태 전혀 보이지 않고 깨끗하고, 앞도어 그리고 뒷도어까지도 아주 작은 문콕 하나 찾아볼 수 없이 깨끗합니다. 그리고 뒤 휀다 부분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제가 찝어드릴 만한 특이사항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뒤쪽 휠도 보시는 것처럼 군데군데 작은 스크래치는 있지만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 타이어 tread도 약 60% 이상 남아있네요. 네, 차량 후면부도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상태로 유지가 되어 있는데요. 이 후면부 긴 유리에도 뭐 썬팅이 벗겨졌다거나 뭐 스크래치가 있다거나 이런 흔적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lid 부분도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 엠블럼 깨끗합니다. 네, 아쉽게 이 크롬 부분에는 약간 찍힘 흔적은 보여지긴 해요. 이 부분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 테일 램프도 뒤쪽 벤츠 E클래스 테일 램프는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많이 주고 있는데 이 테일 램프도 훼손도 전혀 없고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후면부의 옵션으로는 후방 카메라 준비되어 있고요. 하단부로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범퍼 하단부도 쭉 보여드릴 건데 하단부도 잔 스크래치 하나 보여지지 않고 깨끗한 상태로 유지되어 있습니다. 네, 트렁크도 공간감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건데 트렁크 공간감은 정말 넓고 깊게 잘 제작이 되어서 나온 차량이고요. 그리고 트렁크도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데 사용감을 보실 때는 이 플라스틱을 보셔야 되는데 플라스틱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 그리고 이 안에 매트들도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측면부로 설명 이어나갈 건데 뒤엔다 그리고 뒷 범퍼 간에 단차 이런 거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그리고 반대쪽 뒤쪽 휠은 뭐 작은 스크래치 하나 보이지 않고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아쉬운 부분이 안 나올 수가 없는데 지금 현재 뒷도어에 이런 작은 문콕이 있어서 칠이 벗겨진 흔적은 보여지긴 합니다만 저희가 이 부분은 출고 당시에 깨끗하게 복원 처리해서 출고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앞도어 부분에도 작은 스크래치, 문콕 찾아볼 수가 없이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되어 있고요. 앞펜다 부분도 제가 말씀드릴 만한 특이사항 전혀 보이지 않고 앞쪽 휠에도 끝부분에 아쉬운 주차 스크래치는 보여지긴 합니다. 일단 외관 부분을 제가 전체적으로 쭉 둘러봤는데요. 뒷도어 부분의 작은 문콕 부분을 제외하고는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만한 특이사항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출고할 때 뒷도어 부분 복원 처리 해드릴 거니까 외관 부분은 정말 퍼펙트 하겠죠. 실내 상태 어떤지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차량 실내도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실내도 역시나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실내 부분도 외관 부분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런 대시보드 부분도 이렇게 쭉 보셔도 뭐 제가 짚어드릴 만한 특이사항 전혀 없고 이런 우드들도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이렇게 쭉 한번 비춰드리면요. 조수석 시트에 뭐 흠집이 있다거나 시트가 찢어졌다거나 하는 적 전혀 보여지지 않고, 그리고 조수석 도어 트림 쪽도 현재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도어 트림에도 메모리 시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운전석 도어 쪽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운전석에도 이렇게 메모리 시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 전동 접이식 미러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도 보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런 핸들 부분을 특히 잘 보셔야 되는데 핸들도 사용감이 없이 진짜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죠. 그리고 핸들의 옵션으로는 이렇게 핸들 리모컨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 하단부는 뭐 열선 핸들 그리고 전동 핸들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계기판을 보시면 실주행거리 14만 7,707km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현재 아무런 경고등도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차량의 2채널 블랙박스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ECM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한글화 패치가 마무리된 내비게이션 준비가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 후방 카메라도 라인 표시선까지, 그리고 화질도 굉장히 선명 화질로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아래로는 이제 벤츠 E클래스의 상징 아날로그 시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이제 다이얼 버튼 준비가 되어 있고, 사운드도 제가 확인해 봤는데 굉장히 잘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밑으로는 1열 3단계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 그리고 파킹 어시스트, 그리고 그 밑으로는 공조기 버튼이 준비가 되어 있고, 에어컨도 현재 시원하게 굉장히 잘 나옵니다. 제가 여기서 강조드리고 싶은 건 이제 뭐 차량을 깨끗하게 관리 안 하신 분들의 차들은 이런 버튼들이 다 훼손이 되어 있거나 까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것도 하나 없이 진짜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센터 터널 쪽을 보여드리면 이런 우드들도 훼손 하나 없이 진짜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걸 열었을 때는 안에 컵홀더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 시가잭 그리고 재떨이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뒤로는 조그 다이얼 준비가 되어 있고요. 뭐 에코 모드와 스포츠 모드로 조절할 수 있는 드라이브 모드 조절 버튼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이 차량 썬루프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썬루프도 뭐 잡소리 하나도 안 나고 정말로 잘 작동해주고 개방감 또한 좋네요. 네, 차량 2열로 넘어왔는데요. 2열도 관리 상태가 진짜 깨끗합니다. 오늘 제가 유독 좋다 깨끗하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리는 것 같은데 차가 진짜 좋고 깨끗해요. 그리고 2열 이런 시트 부분도 관리 상태 너무 깨끗하게 되어 있고, 2열에는 진짜 사람이 안 탔나 싶을 정도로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열 이렇게 루프 쪽을 쭉 보는데요. 2열 루프에도 뭐가 묻었다거나 뭐 담배빵이 있다거나 오염 흔적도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오히려 외관보다 실내가 더 깨끗합니다. 이제 나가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고요. 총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엔진룸도 이렇게 한번 열어봤는데요. 엔진룸도 정말 깨끗하게 세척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엔진룸을 열었을 때 들리는 소리가 뭐 잡소리도 전혀 들려지지 않고 엔진 소리 또한 정말 정숙하네요. 제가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엔진 소리까지 확인해 봤는데 이 차량은 여러분들에게 정말 출고해도 정말 기분 좋게 판매하고 기분 좋게 구매할 수 있는 컨디션 좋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제 총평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벤츠 뉴 E클래스 차량의 리뷰를 진행해 봤었는데요. 이 차량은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도 정말 차가 좋다 라고 속으로 많이 생각했었던 컨디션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저희 꼬마중고차에서 1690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실내 공간도 정말 깨끗했고 엔진룸 그리고 엔진 소리까지, 그리고 시운전에서도 정말 특이사항 하나 없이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고 싶었던 차량입니다. 이 차량 스펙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2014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14만 킬로, 단순 교체도 전혀 없고 보험 이력까지 0원인 정말 깨끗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꼬마중고차 김팀장이었고요. 앞으로 더 좋은 차량 그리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